사무엘상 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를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인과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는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에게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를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사무엘상 팔 장 말씀은 좀 어려운 말씀입니다. 내용상으로 좀 그렇죠. 어, 사무엘이 세월이 지나서 어느새 이제 늙은 네, 어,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 아들들을 대신 사사로 세웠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뇌물을 받고 구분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사사 대신에 왕을 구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 대단한 사무엘도 이러한 일련의 변화에 따라서 상당히 어려운 처지가 되고 곤혹스러운 입장이 됩니다. 팔 장 육 절 보시면 왕을 요구하고 여러 가지 요구하는 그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사무엘이 대신 어떻게 할까요? 라고 기도를 드리는데, 아마도 이때 사무엘이 백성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면서 눈물로 기도를 드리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나름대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한평생 수고하고 애썼는데 지금 마지막 끝부분에 보면 아들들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또 백성들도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인간 왕을 찾고 지금 사무엘이 한평생 한 것이 별로 열매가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서 나름대로 애통한 마음이 있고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서 눈물로 기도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정말 믿음으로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우리가 기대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종종 있기도 하죠. 그때 우리가 애통하고 슬퍼하는 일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인생은 뭐 꼭 우리가 눈에 보이는 또 우리가 기대하는 그것이 전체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세월이 지나고 보면은 또 하나님은 결국, 결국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조금 더 늦은 시간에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의 요청, 사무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대로 허락을 하십니다. 대신 백성들에게 왕 제도가 얼마나 무시무시하고 백성들을 억압하고 세금을 걷어가고 아들, 딸들이 왕을 종처럼 섬겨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줘라. 이렇게 해도 하겠느냐고 물어봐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게 십 절 이하에 쭉 나오는 말씀들입니다. 대략 이런 내용이죠. 너희들이 원하는 왕을 세우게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너희 아들들은 왕의 병거, 말수레를 끌게 될 것이다. 또 천부장, 오십부장 계급을 나누어 줘서 또 계급 사회가 될 것이다. 또 왕을 위해서 농사 짓고 추수하고 무기를 만들 거다. 아들들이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밖에 없게 되죠. 또 너희 딸들은 향료를 만들고 요리를 하고 떡을 굽는 자가 될 거다. 곧 주방장과 요리사가 될 거다. 또 너희 포도원, 감람원에서 가장 좋은 것은 왕에게 다 바치고 또 신하가 먹을 것이다. 또 십일조를 내야 된다. 양도 십일조를 세금으로 걷어갈 거다. 노비 중에 건강하고 잘생긴 노비는 왕이 잡아다가 왕의 일을 시킬 것이다. 이런 말씀을 쭉 지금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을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왕이라는 사람은 백성들에게 해주는 게 없어요. 대신 백성들은 왕을 위해서 세금을 바치고 아들, 딸들을 다 군사로 보내고 또 요리사로 보내고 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날 터인데, 그래도 왕 세우겠느냐, 좋겠냐라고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물으시고 확인을 합니다. 아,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그런 왕이라면 아유 하나님 됐습니다. 아, 그런 왕 뭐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할 법도 한데, 백성들의 반응을 보면은 그래도 좋습니다. 우리에게 왕을 세워 주십시오 라고 백성들이 다 요구를 하게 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미 이제 백성들의 마음이 많이 하나님을 떠나고 또 사무엘을 떠난 것을 볼 수 있죠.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읽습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하나님께서 사무엘 통해서 왕 제도가 이렇다. 너희 아들, 딸 다 잡아다가 일꾼 삼는다. 세금 많이 내야 된다. 또 이런 일 저런 일 강제적으로 해야 된다. 뭐 그런 것을 이제 말씀하죠. 요즘 말로 말하면은 어 소위 이제 어 국방의 의무가 있어서 뭐 다 군인 가야 되고, 세금의 의무가 있어서 세금 많이 내야 되고, 하여튼 이런 것을 지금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런데도 백성들은 아이고 왕 있는 게 좋습니다 라고 요구를 하게 돼서 왕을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백성들이 왕에 대해서 기대보다는 집착을 많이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지금 사무엘의 아들들이 구분 재판을 한 것도 한 요인이 되죠. 또 홉니 비느하스의 여러 가지 또 비극을 본 일도 한 요인이 될 겁니다. 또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 늙어서 좀 또 노쇠하는 모습도 한 이유가 될 겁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이웃 나라의 왕들을 보니까 그럴듯하거든요. 백마를 타고 군대를 몰고 다니고 전쟁에서 이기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니까 정말 멋있어 보이고 그럴듯해 보이니까 또 왕을 지금 요구를 합니다.
이것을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우리 속담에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것처럼 지금 자기 나라에는 별로라고 보이고 이웃 나라의 왕 있는 나라는 그럴듯하게 보이는 이 그러한 소위 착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인생에서 힘들고 극복하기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착시 현상이라는 거죠. 착시 현상의 내용이 뭡니까? 지금 나한테 있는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별로 귀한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옆집에 있는 누구, 또 사촌 누구네 집은 엄청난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말을 우리가 이제 옛날에 흔히 하던 말이 엄친아라는 말이 있잖아요. 엄마 친구의 아들은 대단해요. 뭐 맨날 일 등 하고요. 뭐 학교도 척척 들어가고요. 뭐 취업도 잘하고요. 결혼도 잘하고요. 하여튼 뭐 잘 나가는 것 같아요. 하여튼 뭐 동창회 가면 먼저 엄마 친구가 막 이런저런 자랑하니까 보면은 정말 엄친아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옆에 집, 친구 집, 사촌은 막 잘 되는데 우리 집은 별로 되는 게 없어 보이는 착시 현상이 사람들에게는 다 누구나 있죠. 그래서 늘 자기에게 있는 것은 별로, 우리 아들, 딸은 별로, 그런데 다른 집의 아들, 딸은 대단해 보이는 그러한 일들이 종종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은 우리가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볼 수 있고, 뭐 작게는 우리 가정에서도 볼 수 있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종종 경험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커지면은 어, 세상 사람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 열심히 믿는 나보다 더 멋있는 것 같고요, 더 잘 되는 것 같고요. 이런 현상이 또 가끔 착시 현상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우리 믿음이 막 흔들릴 때가 종종 있기도 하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 믿는 나의 모습, 하나님 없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 또 작게는 우리 가정, 내 가정, 또 이웃집 누구의 가정, 사촌네 누구의 가정, 그 가정을 이렇게 좀 볼 때 혹시 그런 마음 있지 않으십니까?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우리는 참 아, 되는 게 없구나. 그런데 이웃집은, 사촌네 집은 잘 되는구나 라는 어떤 그러한 혼란스러움, 착시 현상이 혹시 있을 때 여러분 그 본질을 깊이 보셔야 돼요. 보이는 현상 한두 개만 바라보지 마시고요. 그 내면과 실제를 깊이 보시면 그렇지 않을 때가 사실은 엄청 많습니다.
사람들은 다 자랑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조금 별거 아닌 것 같거든 막 이만큼 자랑을 하고요. 소위 허풍이죠, 그죠? 허풍을 막 떨고 요만한 가지고 뭐 막 이렇게 좀 부풀리는 것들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참 많거든요. 우리가 그런 거죠. 언뜻 한두 마디 모임에 가서 듣든 뭐 이렇게 좀 들으면은 아, 그것은 정말 엄청 커 보이고요. 나는 왜소 보이, 왜소해 보이고 우리 집은 정말 뭐 왜소해 보이는 그러한 일들이 종종 있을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 본질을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본질을 보면 하나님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결국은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또 영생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게 은혜가 준 것이 족하다라는 말씀처럼 또 찬송에도 그런 찬송이 있죠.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라는 찬송이 있는 것처럼 내게 주신 은혜가 족함을 아는 것, 이것이 또 믿음의 큰 유익이 됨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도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한데 이 신선한 아침에 또 기도하면서 내게 주신 은혜가 족하다. 우리 집에 주신 은혜가 족하다. 이만한 건강 주신 것도 참 감사하다. 우리 아들, 딸들 이만큼 믿음 있고 또 세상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 참 감사하고 귀하다. 이런 족한 모습을 하나님께 표하고, 물론 우리가 백 퍼센트 완전한 건 없어요. 그 부족한 것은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